작은 따옴표가 아니라 큰 따옴표로 고쳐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근데 이런 실수를 굉장히 많이 하시는 게 나의 생각, 나의 철학, 나의 느낀 점을 정리를 해서 전달을 할 때 더 나은 글쓰기를 약속합니다. 여기는 써드림 첨삭소입니다. 써드림 첨삭소에서는 다양한 글들을 작가가 직접 첨삭해 드리는데요. 저는 첨삭을 맡게 된 김신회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번 일 편에 이어 이 편 굉장히 기다리셨죠? 저도 기다렸어요. 저는 에세이를 쓰고 있는 김신회 작가이고요. 얼마 전에 첫 장편소설 친애하는 나의 술을 출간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저의 에세이에 이어서 소설을 어떻게 썼는지 그리고 어떤 이야기를 담았을지 궁금하신 분들은 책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홍이 언니님의 산문을 첨삭해 볼게요. 오늘부터 하루에 하나씩 글쓰기를 한다면 십 년 후엔 십 년 동안 글쓰기를 한 사람이 되어 있겠죠? 그 모습을 상상합니다. 원하는 첨삭 포인트는 불필요한 묘사를 삭제하고 필요한 주술 관계를 보완해 주시길 바라셨는데요. 원고부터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작품의 제목은 결심이에요. 어우, 비장하다. <laughs> 결심. 아침에 눈을 뜨고 잠자리에서 일어났을 때 꿈이 생생하게 기억났다 하셨습니다. 불필요한 표현 같은 거를 좀 체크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이미 나왔어요. 첫 문장부터 당첨. 자, 보시면 눈을 뜨고 잠자리에서 일어났을 때 결국은 같은 표현이에요. 첫 문단은 간략할수록 좋기 때문에 아침에 눈을 떴을 때 꿈이 생생하게 기억났다. 자, 이 다음부터 글쓴이께서 이 꿈을 꾼 내용에 대해서 전달을 하는 이야기가 펼쳐지는데, 이럴 때 우리가 하는 실수가 뭐냐면, 실수라기보다는 습관이라고 할게요. 이 모든 과정을 다 설명하는 거예요. 방으로 나갔어. 방으로 나갔더니 거실에 K가 앉아 있었어. 사실 이런 내용은 독자한테 필요가 없는 부분이거든요. 거실에 앉아있던 K에게 지난밤 꿈을 이야기했다. 이렇게만 바꾸면 어떨까요? 굉장히 심플해지죠? 레이어드 컷의 긴 머리를 한 S와 Y를 거리에서 만났어. 아, 이거를 직접 말을 한 그 대화 톤으로 쓰셨어요. 자, 그러면 대화체를 쓸 때는 작은 따옴표가 아니라 큰 따옴표로 고쳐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다음부터 또 홍이 언니님의 특징이시기도 한 것 같은데, 많은 이야기를 정확하게 잘 전달해야 돼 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글을 쓸 때는 꼭 그러지 않으셔도 되거든요. 중점적인 문장을 골라서 쓰시는 연습이 분명히 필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Y와 S를 만났다고 써주셨으면 독자는 그래서 어땠는데? 라는 걸 알고 싶어요. 자, 그러면 저는 이 문장을 다 지우겠습니다. 가죽 자켓을 입은 그녀들의 스타일은 멋지고 싱그러웠지. 바로 가면 아, 그랬구나 라는 생각이 바로 전달이 되죠. 그 다음에 손에 아이폰 들고 있는 거 중요한가요? 뭘 들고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나는 두 사람의 모습을 사진으로 찍고 싶었어. 이렇게 그냥 짧게 해보면 어떨까요? 어디선가 S와 Y와 비슷한 차림의 사람들이 더 와서 네 명이 한 줄로 서 있어 하셨어요. 대화체의 특징은 뭐냐면요, 현장감을 살리는 거예요. 내가 누구한테 직접 이야기를 한다고 생각하고 문장을 쓰시는 거예요. 네 명이 한 줄로 서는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것 같거든요. 그리고 그 모습을 보고 찰칵 한 컷을 찍고 재빠르게 사진을 확인했어. 그런데 여기서 문단 한번 바꿔줄까요? 반전이 있으니까 반전이 있을 때는 문단을 띄어서 쓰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런데 조금 전에 찍은 사진은 보이지 않고 고등학생 때 우리가 함께 참가했던 그 노래대회 이후로 찍었을 법한 우리의 단체 사진이 연도별로 하나씩 나오는 거야. 그 지금 여기서도 또 미리 설명을 하시거든요. 고등학교 때 우리가 뭐를 참가했는지를 미리 쓰시는데 이렇게 되면은 문장이 길어지고 좀 설명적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문단에서 가장 중요한 건 사진을 찍었는데 그 사진이 나오지 않고 과거의 추억이 떠올랐다가 바로 나와야 될 것 같아요. 고등학생 때 우리의 단체 사진이 연도별로 하나씩 나오는 거야. 이렇게 바로 가면 어떨까요? 남녀 고등학교 혼성 중창단이었던 우리는 이렇게 얘기를 시작하셨으면요, 독자들은 혼성 중창단의 이야기가 펼쳐지길 기대합니다. 그런데 이 문장은 또 영상을 보면서가 뒤에 바로 나오기 때문에 아, 아직 영상에 대해서 하실 말씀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남녀고등학교 혼성 중창단을 일단은 삭제해보면 어떨까요? 영상을 보면서 또 나는 내 모습, 나는 또 많이 반복됩니다. 지난 시간에도 제가 체크를 했듯이 에세이에서 나는이라는 표현이 많이 나오면 독자하고 공감을 좀 떨어뜨린다. 그리고 독자는 이 이야기가 내 이야기가 아닌 작가의 이야기구나 라고 벽을 조금 만드는 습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는을 좀 줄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영상을 보면서 내 모습을 찾는데 열중했던 것 같아. 어릴 때 나는 어떤 표정으로 기억되었을지 궁금했어 라고 했는데 이것도 좋은데요. 궁금했거든 이런 것도 좋아요. 예, 말하는 것처럼. 실제로 우리가 다 같이 참여했던 노래대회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단 한 번뿐이었는데 꿈에서 우리는 그 대회 이후에도 여러 대회를 나갔던 것 같아. 여기 아까 제가 삭제했던 문장이 들어오면 참 좋을 것 같거든요. 남녀고등학교 혼성 중창단이었던 우리. 처음에 우리의 댄스는 팔을 움직이는 정도의 동작이 전부였지만 해가 지나면서 치어리더 같은 화려한 옷을 입고 온몸을 쓰면서 합을 맞춰보고 있었어. 여기서보다 합을 맞추었지 이런 표현 어떨까요? 이렇게 하면은 대화체가 조금 줄어들면서 명료하게 어떤 꿈을 꿨는지 잘 전달이 될 것 같아요. 기억나는 대로 이런 이야기를 K에게 시작했을 때의 느낌은 행복감이었다라고 써, 써버리면 뭐냐면 이 모든 사건을 다 경험한 사람이 과거를 추억하면서 문장을 쓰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물론 과거 일이지만 현장감을 살려서 문장을 바꿔보면 좋겠다 싶었거든요. 기억나는 대로 꿈 이야기를 하며 행복했다. 느낌과 행복함, 결국 같은 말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거를 짧게 줄였어요. 젊어서 빛났고 같이 연습하고 합을 맞춰보고 하는 그런 경험이, 그런 경험, 어떤 그런 이런 저런 경험, 합을 맞춰보던 경험, 고등학생 때부터 그 이후로도 줄곧 이어졌으니 말이다. 이어졌다는 건 줄곧을 포함합니다. 어, 그래서 고등학생 시절 이후로도 이어졌으니 말이다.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뭔가 깨달음을 주시고 싶은 문단이 이제 펼쳐져요.
글쓴이로서 독자에게 이런 마음을 좀 주고 싶다 하는 상념이나 철학 같은 게 펼쳐지는 문장이거든요. 관계도 그러하겠지만 안목이나 감각은 그것을 넓히거나 높일 수 있는 다양한 경험을 느슨하게라도 오랜 시간을 들여야 나에게 스며드는 게 있을 텐데 그러한 시간의 축적 없이 나는 이렇게 와버린 것 같다. 근데 문장이 굉장히 길죠. 여러분들이 근데 이런 실수를 굉장히 많이 하시는 게 나의 생각, 나의 철학, 나의 느낀 점을 정리를 해서 전달을 할 때 생각보다 문장이 너무 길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런 부분일수록 퇴고가 정말 많이 필요한 대목입니다. 왜냐면 잘 전달이 돼야 되는 부분이죠, 특별하게. 그리고 내 생각을 아주 명료하게 독자한테 내보일 수 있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퇴고를 더 중점적으로 하셔야 되는 부분이라는 말씀을 드려요. 안목이나 감각을 넓히거나 높일 수 있는 다양한 경험을 느슨하게라도 오래 해야 나에게 스며들 텐데 그러한 시간의 축적 없이 나는 이렇게 와버린 것 같다. 그런, 그러한 이런 건 뺄수록 좋습니다. 여기서 나는 또 빼셔도 돼요. 시간의 축적 없이 여기까지 와버린 것 같다 하면은 와버린 지난 시간에 대한 서운함이 더 느껴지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라는 표현이. 되돌아갈 수 없는 시간, 지금의 나를 받아들이면서 내가 멋지다고 생각하는 그러한 삶으로 나아가기 위해 어떤 마음으로 행동을 하면 좋을지를 생각한다. 가로치고 끝. <laughs> 무슨 말인지 너무 알겠는 거예요. 이 홍이언니님의 마음을. 그래서 홍이언니님의 마음을 제가 잠깐 들어갔다 나왔다 생각하고 문장을 한번 손을 보겠습니다. 앞선 문장이 시간의 축적 없이 여기까지 와버린 것 같다 했을 때 그 허무함이 아직까지 독자에게도 남아있거든요. 이 여운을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표현을 조금 바꿔서 하지만 시간은 되돌릴 수 없겠지. 이런 표현 어떨까요? 지금의 나를 받아들이며 내가 멋지다고 생각하는 그러한 삶이 뭘까요? 여기서 퀴즈. 내가 멋지다고 생각하는 그러한 삶이란 멋진 삶이죠. 그래서 여기서 다 줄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지금의 나를 받아들이며 멋진 삶으로 나아가기 위해 앞으로 무얼 해야 할까? 이렇게 여운이 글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꿈을 하나 꿨을 뿐인데 이렇게 찬란하게 아름다웠던 젊은 시절을 그리워하고 시간을 보내고만 있는 지금을 한탄하는 그런 글이었어요. 그런 보편적인 감정을 다룰 때는 문장이 쉬울수록 좋고요. 그리고 정리가 잘 돼 있을수록 전달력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홍이언니님이 가지고 계신 감성이나 그런 세계관, 철학 같은 걸 그대로 남기고 문장을 좀 명료하게 다듬는 첨삭을 해드렸습니다. 홍이언니님 납득이 가시나요? 납득이 가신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런 실수는요, 그리고 습관은요, 글을 쓰시는 많은 분들에게 공통적으로 보여지는 습관이거든요. 같은 표현을 반복하는 것, 그리고 나는을 지나치게 많이 쓰는 것, 문장 길이가 하염없이 길어지는 것. 근데 이것을 고칠 수 있는 방법은 아주 명확하게 있습니다. 퇴고거든요. 여러 번 정말 소리내서 읽어보시고 문장 부호도 검토를 해보시고 이거보다 더 명확한 표현, 간략한 표현이 없을까를 고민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퇴고를 성실하게만 하시면 정말 더 좋은 작품이 되실 수 있으니까 그거를 꼭 다른 분들도 그리고 홍이언니님께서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첨삭 전문이 궁금하신 분은요, 교보문고 캐스팅 페이지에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해서 링크 확인해 주세요. 오늘 영상을 보시고 나도 첨삭 받고 싶다, 글쓰기가 어렵다 생각이 드셨다면 써드림 첨삭소로 글을 보내주세요. 써드림 첨삭소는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다음엔 또 다른 작가님이 나와주실 예정이니까요. 계속 기대해 주시고요. 저도 오늘 함께해서 정말 즐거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